오늘 좋은 날씨 속에서 여러분이 그동안 갈고 닦은 그러한 최소의 이러한 최고의 모습으로 여러분 역량을 발휘해서 작게는 개인에 대한 그 명예가 좀 더 크게는 학교의 명예가 드높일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포중학교 2학년 정시우 육상 남자 800m 은메달 장학금 20만원. 위 사람은 제43회 전국소년체육대회에서 출전하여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기에 본 증서와 장학금을 드립니다. 제천교육사랑 시민모임회 회장 장한성 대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서. 제31회 교육장기 차지 육상대회에 참가한 우리 선수활동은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4년 9월 24일 선수대표 정시우.
오늘 와주신 교장 선생님 그리고 내빈 그리고 학부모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트랙 결승부, 꽃출부 담당하신 심판 선생님께서는 본부석에 오셔서 기록부 및 경기 진행표를 가져가셔서 경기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경기 여초 1부 80m 1조에 참가한 선수 명단을 불러드리겠습니다. 1레인 신백 김지영. 다음은 여초 1부 80m 2조 경기가 이루어지겠습니다.